2월 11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뉴욕 치즈케이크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처음 사랑을 겪은 후로 나는 사랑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자부하고 있지만 사랑 이전에 사랑하던 것이 없던 건 아니다. 그 전까지는 별을 지독히도 사랑했다. 얼마 전 블로그에 10년 전 오늘의 글이 올라와 봤는데 2013년 내내 별을 보기 위해 매일 밤하늘을 봐왔다고 기록한 일이 있더라. 정확히 말하자면 은하수를 보는 게 인생의 목표였다. 어떤 까닭에서 연유한 건지 모르지만 은하수를 보면 내 인생이 크게 바뀔 거라는 믿음이 있었다. 때문에 별을 지독히 보러 다녔다. 날씨가 어떻든 밤이면 늘 별을 보기 위한 산책을 다녀왔다. 그중 기억나는 건 2013년 8월의 일이다. 8월이면 늘 페르세우스 자리에서 유성우가 내렸기에 그때 쏟아지는 별을 보겠다고 오밤중에 산에 간 적이 있다. 산을 오른 건 아니고 등산로 입구까지 갔다. 이름은 입구지만 굉장히 깊은 곳이라 사실상 산이라 봐도 무방한 곳이었는데 거기서 목이 빠져라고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다. 1시간 정도 밤하늘을 봤을까? 굉장히 많은 별이 있었지만 은하수는커녕 단 하나의 별똥별도 보지 못하고 밝게 빛나는 별마저 빛나고 있는 건지 시야가 흐려져 그대로 돌아왔다. 얻기 위한 건 얻지 못했는데 10년이 훌쩍 지난 지금에도 아주 소중히 남아있는 기억이다. 난 여전히 무언가를 열심히 사랑하고 살았구나 하는. 2월 11일 맑다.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사랑 가득한 생일이 되길 생일 축하합니다. Good.